영국 정부가 자국 내 마지막 제철소 폐쇄를 막기 위해 중국 징예그룹이 소유한 철강기업 브리티시 스틸의 운영 통제권을 되찾아오기로 했습니다. 영국 의회는 12일 브리티시 스틸에 대한 긴급 운영 통제권을 영국 정부에 부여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12일 더 타임즈에 따르면 브리티시스틸 노동자들이 공장 주요 구역에 들어가려는 중국 고위급 대표단을 몰아내 공장 주요 구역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다고 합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영국 정부는 브리티시 스틸을 인수할 것이며 국유화도 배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영국 의회가 부활절 휴회 기간 주말에 열린 이례적인 긴급회의에서 수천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는 브리티시 스틸의 스컨소프 공장 인수를 반대 없이 승인했습니다. 이 법안은 조나단 레이놀즈 비즈니스 장관에게 브리티시 스틸의 직원과 경영을 지휘하고 원자재를 주문하여 스컨소프 지역의 생산을 지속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스컨소프 공장은 영국의 건설 및 철도 산업에 필수적인 1차 철강을 생산하는 영국의 마지막 공장 중 하나입니다. 한 영국 정부 관계자는 브리티시 스틸의 국유화가 다음 단계가 될 수 있다고 언급했으며, 스타머 총리 역시 철강 산업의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 모든 옵션을 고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